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지역별로 심층적으로 깊이 있게 파보는 부동산 뽀개기입니다. 아파트 청약은 뿐만 아니라 개발호재 등 지역별로 뽀개볼 건데요. 검단 신도시 얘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인천 검단 우미린 클래스원이 특별공급이 지금 결과가 나왔어요. 그리고 평면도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서 이 특별공급의 결과가 왜 이렇게 나왔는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오늘 일반 공급이잖아요. 일반 공급 넣으시는 분 이 영상 보시면서 참고하셔가지고 눈치 싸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요. 영상 시작할게요. 자, 일단 먼저 경쟁률을 제가 분석을 해놨어요. 근데 평면도부터 말씀을 드려야지 경쟁률을 말씀드릴 수가 있으니까 평면도 동호수 배치도 볼게요. 이렇게 동호수가 이렇게 돼 있고, 여기서 주요 포인트 제가 뭐 보시라 그랬죠? 지하 2, 3층만 연결되는 그런 동이랑 1, 2, 3층, 지하 1, 2, 3층이 다 연결되는 동이랑 지하 1, 2층만 연결되는 동이 차이가 있다. 이게 실제 거주하거나 이러신 분들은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은 큰 상관이 없지만 외부 출입하시는 분들은 많이 헷갈려 하실 수도 있어요. 여기 지금 이 주황색이라고 할까요? 84A 타입이 동마다 두 개씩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84B 타입이 녹색, 84C 타입이 푸른색입니다. 그래서 이쪽이 남쪽이니까 남동향과 남서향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망과 view가 좋은 거는 어떤 동이 좋을까요? 뭐 요쪽 동도 라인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요쪽 라인도 어차피 힐스테이트 검단 웰카운티나 제일풍경채에 좀 가릴 겁니다. 하지만 뭐 동간거리나 이런 것들도 괜찮고 어느 요 정도 되는 동들 같은 경우 말이죠. 이런 동들은 좀 view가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평면도를 한번 볼게요. 84ABC 이렇게 나왔잖아요. 자, 보시면 84A 타입이 전형적인 4way 판상형 타입으로 나왔습니다. 이거 아주 무난하죠? 들어왔을 때 욕실이 있고 이렇게 주방이 이쪽으로 팬트리가 들어가고 뭐 이쪽도 팬트리, 그리고 이게 실외기실이죠. 뭐 세탁기를 넣을 수가 있고, 안방으로 들어가면 이쪽에 안방 팬트리, 뭐 드레스룸이 이렇게 들어가게 될 겁니다. 이렇게 창이 있다는 것도 아주 미세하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어요. 이건 가장 선호받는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84A 타입이 가장 선호받습니다. B타입 같은 경우도 판상형으로 4bay로 나왔는데 여기 문제점은 뭐죠? 지금 보면 여기 주방에 창이 없다는 거예요. 자, 주방 창이 없다는 건 여기 거실의 창문을 열어도 이 맞통풍이 되지 않는다. 이 부분이 굉장히 민감하게 소비자들이 바라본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이번 특별공급 결과에도 B타입과 C타입이 눈치 싸움을 했는데 B타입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주방창 때문에, 그리고 우미린 홈페이지에 보면 B타입이 아예 사이버 모델하우스가 나오지 않는단 말이죠. 이런 부분 때문에 조금 덜 들어가지 않았나. 그래서 이번에는 특별공급 결과를 보면 B보다 C 타워형이라고 하는데요.
이 타워형이 오히려 청약통장이 좀 더 들어갔습니다. 이건 눈치 싸움의 결과이기도 하고 84B 타입의 주방창이 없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조금 적은 점수를 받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일반 공급 결과는 이 두 개가 눈치 싸움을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A타입이 가장 청약 가점이 높을 거예요. 84C타입은 타워형인데 타워형은 이렇게 동마다 하나씩 4108동만 두 개 들어갔네요. 이렇게 봤을 때 84C타입은 그냥 이렇게 출입구가 이렇게 있다면 침실이 이렇게 있고 주방 그리고 거실, 안방 무난합니다. 무난한데 여기 같은 경우 드레스룸을 넓게 빠졌고요. 그리고 보통 84C 타입 같은 이런 타워형 같은 경우는 요게 창이 없는 케이스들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실외기실을 제가 뭐 사진 하나 보여드릴 건데 실외기실로 연결이 되는 구조가 되는 구조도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양창 구조로 해서 조금 view나 뭐 이런 부분은 아주 좋게 해줬다, 개방감이 좋다, 이런 것들이 조금 소비자들한테 먹힌 것 같아요. 그럼 실외기실 어디 있죠? 실외기실 지금 여기 있죠? 그럼 발코니 어디 있죠? 발코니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ABC 구성이 돼 있고 이런 식으로 동호수가 배치가 돼 있어서 제가 요거를 4109동을 확대를 한번 해봤어요. 확대를 해보면 지금 ABC 지금 제가 평면도 설명드린 대로 들어가면은 향을 한번 보시자 이거죠. 4베이로 A타입 같은 경우는 남서향으로 이렇게 빠지는 경우 다 이렇게 무난합니다. 아니면 남동향으로 이렇게 다 빠진다는 거죠. 그리고 주방에 창이 있습니다. 맞통풍도 되고요. 84B타입 같은 경우는 요게 아킬레스건이라는 거죠. 주방창이 없다. 주방에 창이 없기 때문에 환기가 안 된다. 이런 부분이 아주 조금 아쉬운 점이 있고, 그리고 84C타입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4.5m 정도 돼요. 거실이 4.5m면 이건 광폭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무난한 거실 이 사이즈인데 거실이 남동향이에요. 그리고 안방도 남동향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단 방이 이제 북동향이라는 거죠. 북동향. 여기 지금 나침반 있습니다. 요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주방창도 북동향으로 이렇게 바라보게 된다. 그러면 여기 지금 배치도로 봤을 때 북동향이어도 상당히 뭐 나쁘지 않아요. 여기 북동향이면 이쪽 이렇게 쭉 바라볼 수도 있고 말이죠. 그런 측면이 조금 장점으로 온다. 이렇게 봤을 때 그런 것들이 소비자들한테 좀 먹히지 않았나. 근데 아무리 봐도 항상 우리가 봐야 될 거는 판상형보다는 타워형이 아무리 주방창이 없다고 해도 그래도 청약통장은 더 들어가거든요. B타입으로요. 근데 이번에는 특별공급 보면 굉장히 좀 특이한 케이스다. 일반 공급은 이게 역전될 수도 있습니다. 타형보다는 그래도 주방창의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지역마다 또 특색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어떻게 들어갈지는 이렇게 눈치 싸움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특별공급 결과를 본다면은 전체적으로 특별공급 551세대 중에 3291세대가 지원해서 평균 경쟁률은 5.97대 1이 나왔어요. 지금 청약 열기가 많이 식고 부동산이 하락장인데도 아파트 청약 미달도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는 미달이 없이 경쟁률이 높게 나왔다. 이렇게 지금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고, 역시나 여기는 인천 2년 이상 당해 거주의 당첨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지금 여기 표 보면 당해분들의 이런 생애 최초라든지 신혼부부 특별공급도 당해분들의 청약통장 들어간 개수가 적기 때문에 당첨 확률은 높은 거예요. 자, 다자녀부터 볼까요? 다자녀 특별공급 넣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다 당첨이세요. 다자녀 특별공급은 어떻게 뽑죠? 일단은 다자녀가 100점 만점 가점제 승부인데 보통 75점 이상 높다고 얘기하잖아요. 인천시 2년 이상 당해 거주자 50% 우선 공급합니다. 여기 보시면 타입별로 이렇게 배정이 됐는데 다 미달이잖아요. 미달이기 때문에 모두가 당첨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 당첨, 이 공급 세대수보다 청약통장 합계가 적어요. 나머진 거는 나머지 특공에 이렇게 배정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신혼부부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어떻죠? 자, 신혼부부 특별공급과 생애최초 특별공급은 지금 배정 물량이 똑같아요. 이렇게 배정 물량이 똑같은데 청약통장은 역시나 생초가 훨씬 더 많이 들어갔단 말이죠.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A타입에 많이 몰렸습니다. 생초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A타입에 783개가 들어갔고 B타입이 113개, 아까 말씀드렸듯이 타형인데도 84C타입이 182개로 많이 들어갔어요. 이건 눈치 싸움의 결과거나 아니면은 B타입의 주방창이 없다는 점을 안 좋게 보신 분들 소비자들의 인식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렇게 봤을 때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도대체 어떻게 뽑느냐 이거죠. 자, 신혼부부 생초 다 똑같습니다. 가장 먼저 뭘 보죠? 당해를 보는 게 아니에요. 항상 소득을 보는 겁니다. 소득. 신혼부부 특별공급과 생초 모두 소득요건을 우선으로 해서 소득요건이 적은 사람 신혼부부는 100% 이하, 그리고 생애 최초는 130% 이하를 50%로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그 다음에 20%는 또 소득요건 이렇게 나누고 나머지 추첨제 30%, 신혼부부는 추첨제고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전부 다 추첨제죠. 소득요건이 우선인 겁니다. 내가 당해니까 당첨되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신혼부부 특공은 소득으로 이렇게 5대 2대 3의 비율로 지원한 사람들이 다 나눕니다. 그 다음에 1순위를 또 봐요. 자녀가 없으신 분은 2순위로 내려가요. 그래서 당해, 인천 당해여도 2순위가 되면 밀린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 자녀가 있는 자리 기준으로 해서 1순위에 들어갔을 때 인천 당해 2년 이상 50%, 그 다음에 수도권 이렇게 50%로 들어간다. 이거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첫 번째 소득요건이다. 두 번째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자녀가 있는 1순위여야 된다. 그 다음이 인천시 2년 이상 경기도 50% 이런 우선 공급 순으로 배정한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요. 생애 최초 특별공급도 이게 추첨이 이것도 소득요건이 가장 우선되는 거예요. 월평균 소득 130% 이하 우선으로 나눈 다음에 그 다음에 일반 20% 160% 이하, 나머지 30% 부동산 자산 3.31억 이하 충족해야 됩니다. 이렇게 5대 2대 3으로 나눈 다음에 인천당의 2년 이상 5대 5 비율로 또 나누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5대 5 비율 나누고 5대 5 비율 나누는다. 모두 다 추첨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비율로 봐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해당 지역이 들어간 청약통장이 적기 때문에 신혼부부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다 1순위라고 봤을 때는 해당 지역의 당첨 확률이 높은 거고요. 생애 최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기타 지역이 압도적으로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다 올 추첨이라고 해도 인천 당해 2년 이상 50% 여기서 반을 2분의 1을 먼저 이 당에 추첨을 해주고 2분의 1을 먼저 여기서 추첨해주고 2분의 1을 먼저 여기서 추첨해주기 때문에 당첨 확률은 상대적으로 훨씬 높은 겁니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고요. 노부모 부양특공은 그냥 청약 가점제 승부인데 당해 50% 우선 공급하고요. 경기도 우선 공급하죠. 그러면 여기 지금 84C타입의 한 세대 당해로 넣으신 분들은 이분은 당첨인 거죠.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여기 경쟁률을 합계를 이렇게 그냥 산술적으로 그냥 일괄적으로만 보여드린 이유는 다 지금 당첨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여기 경쟁률 나누는 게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당해가 높다. 그리고 기타 지역이 굉장히 좀 수도권이 조금 쉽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이번에 오늘 일반 공급 넣으실 때는 청약 가점이 제가 지난번 영상 한번 카드뉴스 넣어드릴게요. 인근 지역에 작년도 청약 가점 커트라인 넣어드렸거든요. 당해는 40점대 후반 50점대 보는 거고요. 그리고 기타 지역은 작년 기준으로 막 60점대 다 막 70점대 나왔잖아요. 이 가점 기준표를 보시면서 나의 청약 가점이 낮다. 요렇게 했을 때는 어딜 지원해야 될까요? B 아니면 C를 눈치 싸움 하셔야 됩니다. 요렇게 봐야 되고 A 타입은 묻지마 A 플러스 이번에 평면도도 가장 잘 나왔기 때문에 가장 청약 가점이 낮고 난 여기 꼭 당첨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A 타입 좀 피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 검단신도시 오늘 AA 21블럭, 21블럭 공공분양이 본청약이 나올 거로 예상이 되는데 다음 영상 아마 이게 될 것 같아요. 검단신도시 뽀개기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